아, 생방송 하이라이트.
아, 살, 아, 살. 어? 아, 아, 씨발. 그래, 잘한다. 아! 안 돼! 아! 아, 리볼버 잡았어, 리볼버. Oh yeah. 어, 기모리. 리볼버 어딨어? 아! <laughs> 여기 바로 앞에 사는 놈인가 보다. 아, 멧돼지 아니었으면 바로 그냥 먹고 뺐는데. 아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역시 오총장. 왜 리볼버 안 썼지?
오, 이벌. 와! 개지려 다리. 어제 하루 종일해도 못 배웠는데 오늘 배우네. 야, 준비해봐. 지금 밖에 철곡갱이자, 철곡갱이. 급곡이네, 급곡. 바로 일로 일로 일로.
오총장인 박해철.
졸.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희생양이 되어버렸.
개새끼. 에바! 에바! 에바!
어? 아니,
야, 에바 먹어서 이발!
뭐야? 아니,
이거, 이거 무슨 일이야? 새거야, 새거! 삼배 셔츠, 삼배 바지에 이거 막 전술장갑 끼고 있어.
노예 잡은 거거든요? 이제 큰 집 애들 옵니다.
<laughs> 노예 잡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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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왔다, 왔다. 어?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돌도끼로 뭐 캐는 척하면 나올라나? 야, 내가 돌도끼로 캐는 척 해볼 테니까 한번 잡아봐.
나왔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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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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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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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나왔잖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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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 리볼버냐? 나이스! 바로! 리볼버 빠졌어?
네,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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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나이스! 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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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복수 성공!
<laughs> 성공! 입구대기 성공! 개개! 복수했다!
같이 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기다렸어요.
아, 역시 현명해. 앞에 사람 있다. 뭐야? 아, 앞에 도망간다. 이백이십. 잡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좀 머네? 야, 이 개새끼야, 거기서! 어, 그 새끼, 그 새끼. 잡았어?
뭐, 뭐, 뭐 없어요?
아, 뭐 없어? 아이씨. 이발놈아!
어,
개새끼 이거, 씨. 어, 뒤에. 네일건. 아! 잡았어. 아, 뭐야, 그, 씨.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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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원신이다.
확인.
야, 그리고 왼쪽에 한 명 더 있었다. 백방향에?
에? 못 참지.
아! <laughs> Oh yeah! 네일건!
오, 오, 이, 집 오픈인데?
어? 오픈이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 여기
문이 있어?
문, 문 하나 있어요.
그냥 나와, 그러면. <laughs> <laughs> 아, 나무 고맙다. 죽여버려!
음, 돌창인데? 돌창, 예, 창, 창, 창.
돌창이야? 어딨어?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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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죽여버려! 바로 캐치네? 에, 불쌍한 새끼. 돌창은, 아, 나무창은 우리가 회수해줄게.
유비촌인가, 여기? 유비촌 같은데. 어?
어? 앞에 볼딱! 나오면 조지자이? 못, 못 본 것 같... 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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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네. 아! 석궁이척, 석궁이척. 석궁이척 하면 들이댈 것 같은데? <laughs> 아, 헤드 맞았어, 씨발! 아, 아. 안 나올 것 같지? 그냥, 그냥 놔두자? 안 나올 것 같다? 내가 봤을 땐 저 새끼 아마 여기 돌아다니는 원신 죽였나봐. 앞에, 앞에, 앞에 왔다! 한 대!
헤드?
Nice.
헤드 한 대 더. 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
Nice! 커트! 와, 졸라 멋있어, 아재!
아, 아재님한테까지 핵 줬죠. 촬영.
아, 어, 아재한테 한번 써보라고 줬는데, 어, 예.
네, 촬영, 촬영!
여기 있다. 먹었구유. 형, 나 실버 사왔어. 이제 냄새 안 날 거야. 에이씨, 이제 갓 구리 냄새 빠졌다고, 씨. 야, 너 금방 떨어져.
촬영 골든가.
금방 브론즈가. 나는 일부러 지금 실버 체험하기 위해서 일부러 내려온 거고, 에, 저 양반은 어쩌다 운 좋게 올라온 거고.
몰랐죠?
Ой, парни, вы такие бомжи.
닥쳐, 이 새끼야!
컴퓨터 먹통 됐대요, 먹통.
Ой-ой-ой, а кто это у нас бомжик стоит, блядь?
형 기분 안 좋으니까 닥치라고. 야, 연기 쩔어. 꺼져, 이 새끼야. <laughs>
이런 씨발놈이.
한국인이야. <laughs> 아, 무섭네, 이 동네. 시비 걸면 안 되겠네. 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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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백 방향, 이백 방향, 이백 방향.
이백, 이백.
아, 빨리 가, 이씨.
네.
오, 무섭다.
개빡세네.
시비 한번 걸어볼까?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 새, 야, 이, 야, 이 새끼들아!
어어어어. 그거 맞아요, 그거?
도망쳐! 어? 앞에 사람 있다. 백오십, 백오십?
아, 하긴.
한 대. 어? 나오는 건 못 봤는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뭐야, 사람 죽어 있는데? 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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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맞아 죽었나 보네. 피가 없어서. 아, 그렇네, 피. 어?
어, 뭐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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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는 거 아니지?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앞에 있다.
어, 먹는 중.
가자!
어, 나이스.
개새끼야.
어, 이거 S 방향의 사람.
어? 어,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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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깡파는 애. 이백 방향 쪽으로 간다.
어, 이거 백육십, 백육십. 깡파하고 있어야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이자, 조이자. 뭐, 무장이다, 쟤? 아니다. Hello! Hey! Nice meet you! 씨발! 와! 와!
와.
와! 오, 야, 파밍 많이 했어. 야, 야, 씨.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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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laughs> 씨발, 앞에서 에어컨 이러고 있어, 씨. 아, 뒤집 뻔했네. 아. 카페트 빨아와, 가서. 카페트 빨아와! 안 돼! 비싼 거야! <laughs> 백십 방향? 올라간다. 언덕 위로 올라간다. 잡아야겠다.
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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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laughs> 맛있겠다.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앞에! 일단 한 명 죽이고 시작할게. 한 명 컷! 두 명 더 있어.
이쪽, 이쪽이지, 이쪽, 이쪽. 다 어딨어?
그 나무집, 나무집 뒤에 있어요.
아!
아, 도망간다, 한 명.
쨘다. 한 대. 두 대. 아, 씨발.
어, 이거 이백십에서 무장, 이백십 무장.
한 대.
여기 가야 돼요. 저희 도망가야 돼요.
그래? 도망가야 돼? 이백십? 가까워?
이백십 무장, 무장. 예, 어, 일- 일로 오고 있어요.
일단 내가 죽이네. 빨았냐, 이거? 어, 뭐야? 빨았어, 얘 거?
아니, 안 빨았는데.
어? 어디 갔어? 살아 도망갔나봐. 내가 확 킬했는데? 아야, 무서웠다, 무서웠다! 에이케이다, 씨발! 에이케이가 왔어. 야, 너 죽었냐?
아, 예, 죽었어요.
아, 에이케이가 왔어. 어? 앞에. 아, 짱돌인데? 한 대.
어, 이거 이백오십에
<laughs>
Kill the naked.
싸우거든요?
싸운다고?
Whoa, bro, you're so strong.
이백오십에.
You kill a naked.
이백 싸우자. 가자, 가자, 가자. 이백오십?
가자, 가자. 예.
어? 야, 이거 저 뭐야, 이거?
뭐야?
막, 저, 저 불났는데, 집에?
화방 있네.
어, 여기, 이, 이 집, 이 집 삼백 방향, 이, 위, 위에 사람 있어. 아까 그 새끼 아니야? 집 늘리고 있나 보네.
아, 아까 그 리볼버쟁이. 활, 활, 활.
땅, 땅 밟는 소리인데? 어, 우리 봤다. 아.
두 대? 다운?
나이스. 오, 나이스! 벽 부셔버려.
어, 뭐야? 저희죠?
내가 쏜, 내가 쏜 거야.
Boosting이야, boosting.
Boosting 해줄까? 이거 못 올라가. Boosting이 안 되는데? 너무 높아서?
안 될 것 같은데. 부스면 안 되나?
부셔봐, 이거 벽 다. 됐어. 아씨. 어떻게 올라갔냐? 올라가. 내가 올라가? 네가 올라가는 게 나아. 네가 올라가. 리볼버잖아.
어, 아니, 저기 꼈어요, 저. 어, 잠깐만.
<laughs> 잡았어, 이 개새끼! 파샤 들고 나왔네! <laughs> 비용딱기. 뭐야?
다 봤고요.
나이스.
네, 오픈이거든요, 집?
오픈이야?
아, 다 봤어.
뭐야?
아!
죽었어?
예, 아, 집 오픈이었는데. 아, 아, 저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빨리 나와, 그냥 나와.
나가요? 아, 이게 집 뚫릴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 그래? 아깝다. 아, 도망가다. 일단 도망, 일단 도망. 어? 야, 저기 백방향. 어, 곰인가? 어? 문 열린 소리. 아!
뭐야, 뭐야, 뭐야.
개새끼 족밥 새끼! 어디서 내 일건을 비벼. 뒤질라고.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뒤져, 이씨, 한 대. <laughs> 족밥.
Shut up!
에헤, 족밥, 족밥, 응, 족밥.
Stupid man.
응, 개족밥, 응, 개족밥.
You're very stupid man because you uh, say uh, stupid monkey.
덤벼봐, 덤벼봐, 응, 개족밥. <laughs> 응, 싸봐. 내 이거 들고 나와봐. 뺏어줄게. <laughs> I'm fine, fuck you, and you?
How are you? Why?
I'm fine, fuck you, and you? <laughs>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요. <laughs>